중국은 오는 이십일 일 양회 개최에 맞춰 사실상 코로나십구 사태 종식을 선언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최근 하얼빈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으로 느슨한 방역의 허점이 또다시 드러났는데요. 지역사회 감염으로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가 커지면서 일상 회복을 기대했던 우리 동포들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얼빈에서 김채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외국에서 귀국한 무증상 감염자로 수십 명의 집단 감염이 발생한 하얼빈은 방역에 대한 경계심이 다시 높아졌습니다. 정상 출근이 재개됐지만 시민들은 재확산 우려에 불필요한 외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고기구이나 훠궈 식당 등 사람들과의 접촉이 잦은 음식점에는 영업 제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大家都都都宅在家里，完了有有的就出去买点儿吃的，剩下就在家。
외국인을 상대로 비자 제한 조치가 계속되면서 우리 국민의 중국 입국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 언제 비자 발급이 재개될지 모르다 보니 유학원 등 한인을 상대로 운영하던 사업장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중국 상황이 이제 비자도 안 되고 한국군도 안 되고 하니까 아직 사람들이 상황을 모르니까 다 이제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질문도 있고 있는데 우리가 학답을 못 드리니까 지금 업무는 이제 유학업은 다 중지된 상태.
외식업 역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한인들이 운영하는 식당이 많이 몰려있는 하얼빈의 한 대학 인근입니다. 이렇게 대로변에는 차량과 사람의 통행이 꽤 많이 늘었는데요. 정작 이렇게 식당가로 들어서면 사람들의 통행이 거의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손님이 오는 숫자라든지 매출이 많이 줄었고요. 배달보다는 이렇게 와서 드신 분이 많았는데 지금은 뭐 배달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가 또 다시 이제 사람들의 이동을 제한을 두고 그렇게 좀 지금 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는 이십일 일 열리는 연중 최대 정치 행사 양회에 맞춰 사실상 코로나십구 종식 선언을 준비하고 있는 중국. 경제사회적 정상화에 속도가 실릴지, 확진자보다 많은 무증상 감염자가 또 다른 변수가 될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상황 속에 우리 동포들은 하루속히 소중한 일상을 되찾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중국 하얼빈에서 YTN world 김채영입니다.